위기가 한번 오면 정말 크게 와서 완전히 꽝 하고 떨어지는 그런 위기, 그런 위기 같은 경우는 모든 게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위기가 크긴 했지만 또 반등도 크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번 위기 같은 경우는 위기가 생각보다 크게 오지 않은 반면 대신에 이 치유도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안녕하세요. 예, 매경 자이언트티비 안갑성 기자입니다. 올해 코스피나 에스앤피 오백 같이 지수에 투자한 것보다는 좀 더 주도 업종과 주도주를 찾아라, 이런 미션을 좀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신한투자증권 영업부 이선엽 이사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이사님. 아, 이 작년에 태조이방원으로 어쨌든 이 주도주를 화끈하게 짚어주셨던 이 이사님께서 다시 한번 새해를 맞이해서 이제 자이언트티비에 오셔주셨는데요.
네.
어, 올해 관심사도 마찬가지로 좀 더 지수보다는 이제 업종을 좀 발굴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새해 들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특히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사님께 어떤 질문을 제일 많이 하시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요것부터 좀 드려볼게요.
의외로 지금은 어떤 업종을 사야 되느냐 보다는 투자자분들께서 지금 너무 투자 심리가 위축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기 침체가 언제 올 것 같냐, 또는 경기 침체가 얼마나 깊을 것인지 여기에 대한 관심들이 더 많으신 것 같고요.
음. 음.
오히려 좀 주식을 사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보다는 조금 주식을 좀 회피하고 싶은 그런, 어, 심리들이 훨씬 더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회피 위주로. 사실 안 그래도 최근에 어, 요 이런, 이런 기사, 이런 기사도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음.
코로나 이후 이 년 동안은 이제 소위 주린이라고 하죠.
예.
이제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 투자자분들이 많았다면 최근에는 이제 채권, 채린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와서 채권에 이제 본격적으로 좀 투자를 해보겠다. 금리도 많이 높아졌으니까 채권이 매력적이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접근하고 계신데, 어떻게 보면 이것 또한 주식의 지난 이 년 동안 열풍이 결국 지금 아, 작년에 안 좋은 성과로, 약세장에서 안 좋은 성과로 나타난 것처럼 섣불리 채권으로 다 같이 또 몰려가는 것 또한 좀 안 좋은 시그널이라고 보는데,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뭐 제가 채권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채권을 함부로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어쨌든 채권을 이제 만기 매칭을 했을 경우 손해는 없기 때문에 뭐 그렇게 투자를 하신다면 그 무리한 투자는 아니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채권도 좋은 투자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최근에 이제 은행 예금도 결코 못지않게 굉장히 높은 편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어떤 투자가 옳으냐에 대한 개념을 얘기하는 건 좀 그렇고요. 저는 예금도 괜찮은 대안이 아닐까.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채권 같은 경우도 만기 매칭형이라면, 그리고 그렇게 불안한 채권이 아니라면 저는 뭐 투자하시는 것도 그리 나쁜 대안은 아니지 않느냐라고 싶은데, 다만 이제 개인 투자분들께서 단순히 채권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채권도 매매를 할 수 있거든요.
예.
그런 어떤 매매 개념으로 삼을 수 있다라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조금 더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채권을 좀 더 금리 베팅하는 것보단 정말 만기까지 캐리 수익을 들고 가는 그런 개념으로 접근해보자 말씀 주셨습니다.
네. 네.
그럼 요것도 궁금합니다. 어쨌든 이제 많은 투자분들이 또 이사님께 질문하시는 게 경기 침체를 모두 예상하는 가운데 그 깊이를 이제 여쭤보신다고 했는데, 그럼 이사님께서는 올해 모두가 걱정하는 이런 세계적인 경기 침체의 깊이와 기간을 어느 정도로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사실 뭐 저 같은 증권사 일기 직원이 그걸 다 맞춘다라는 건 불가능한 것 같고요.
예.
어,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도 경제학회가 열렸는데 어, 실제 세계적인 석학분들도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뉘시더라고요.
네.
어, 최근에 경기 침체와 관련해서 나뉘는 재미있는 부분은 뭐냐면 저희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일단은 경기 침체가 깊을 것이냐 또는 얕을 것이냐에 대한 논란을 넘어서서 시기와 관련해서도 굉장히 큰 논란이 있었습니다.
네.
참고로 미국의 열여섯 개 아이비, 즉 증권사들 중에서 두 군데 정도는 올해 침체가 없고 오히려 내년에 올 수도 있다 라는 얘기까지 하는 거 보면 지금 경기 침체를 둘러싼 글로벌 시장의 모든 경제를 전망하는 분들의 그 의견이 굉장히 나뉜다라고 보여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 경기 침체가 온다라면 그 깊이가 깊지 않을 거라고 현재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즉 용어로 보면 경착륙 가능성보다는 연착륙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다만 경기가 연착륙이라고 해서, 즉 침체의 골이 깊지 않다라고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되는 그런 모습은 아닌 것 같고요. 우리 보통 이렇게 비유하는 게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보통 위기가 한번 오면 정말 크게 와서 완전히 꽝 하고 떨어지는 그런 위기, 그런 위기 같은 경우는 모든 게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위기가 크긴 했지만 또 반등도 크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번 위기 같은 경우는 위기가 생각보다 크게 오지 않은 반면 대신에 이 치유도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위기라는 게 굉장히 깨끗하게 지나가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 상당 부분 이 위기가 일정 부분 수면 위로 있으면서 올라갈 때마다 올라갈 때마다 시장의 발목을 잡는 모습이지 않을까.
예. 음. 음. 음.
조금 더 적절한 비유는 아닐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암 환자로 비유한다라면 암 암에 걸리신 분들이 굉장히 큰 수술을 하고 나면 사실 수술 과정은 되게 힘들지만 그 이후에 회복이 되게 빨라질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번 케이스는 그런 케이스라기보다는 수술은 안 하고 항암 치료를 하다 보니 암은 나아갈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회복이 굉장히 더딜 수 있는, 제가 볼 때는 거기에 비유하는 게 조금 더 적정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만, 워낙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변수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정답을 딱 정해놓고 대처하는 거는 제가 볼 때 옳은 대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예. 그렇다면 보통 이제 정답이 없다라고 했을 때 많은 이제 전문가들께서 조언하시기로는 이제 거시경제를 포함해서 시나리오별로 뭐 bull, bear, worst case 뭐 이런 식으로 상정을 해두고 그에 따라서 이제 뭐 주관적인 확률을 배분해서 이제 자산 배분 투자를 하라가 이제 원론적인 교과서적인 얘기지 않겠습니까?
예. 예. 음, 음.
이런 점에서 그러면 이사님께서는 원론적인 차원에서 뭐 이제 주식과 채권으로 좀 단순화했을 때 어, 어떤 식으로 개인들에게 자산 배분을 좀 권하시나요?
어, 저는 올해는 그래도 조금 더 주식이 더 유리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앞서 제가 설명을 이제 결론만 말씀드렸는데 왜 경기 침체가 얕을 수 있는지에 대한 근거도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어, 단순히 뭐 경기가 야 감으로 이럴 거냐 이래서는 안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전에 경기 침체가 굉장히 크게 왔었을 때, 즉 음. 경착륙 왔었을 때 사례를 보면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예외적인 사례, 예컨대 자연재해라든가 전쟁을 제외하고는 크게 세 가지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네.
하나는 잘 아시다시피 실업률이 급등하는 경우, 즉 많은 분들이 일자리를 잃고 그 일자리 잃은 분들이 소비를 못하면서 수요가 크게 줄어드는 경우가 첫 번째 사례였고, 두 번째는 금융위기로 발전하는 경우 역시 굉장히 큰 경기 침체 있었고요.
네. 네. 네.
세 번째는 글로벌 공급 과잉이 극심한 경우, 아무래도 수요보다 글로벌 공급 과잉이 어마어마하게 심해지면 그 공급 과잉을 해소하는 기간까지는 경기 침체가 컸었습니다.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현재 글로벌 경기는 첫 번째, 실업률이 현 수준보다 높아질 수는 있겠지만 미국의 고용시장이 워낙 탄탄하기 때문에 이전만큼 실업률을 끌어올리기는 어렵다라는 부분이 있겠죠.
네. 네.
그러면 인플레이션을 잡기도 어려운 것도 맞긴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경기 경착륙 가능성도 실업률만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두 번째 글로벌 금융위기와 관련된 부분인데, 글로벌 금융위기, 즉 미국 시장에서 가장 취약한 시장이 현재 미국 경제 내에서는 미국의 국채시장, 지금 미국의 국채 수급이 굉장히 꼬여 있잖아요.
예.
또 하나는 미국의 상업용 부동시장, 부동산 시장인데, 뭐 잘 아시다시피 미국의 국채시장을 망가뜨리는 건 미국이 완전히, 그렇죠?
예.
정말 나락으로 떨어지는 길이니 그럴 길을 택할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나름대로 위기가 수면 아래 있긴 하지만 그 위기가 현실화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공급 과잉과 관련된 부분인데, 최근에 물가가 올랐던, 미국의 물가가 올랐던 요인 중에 하나는 글로벌 공급 부족이었습니다.
예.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글로벌적으로 놓고 본다면 지금 글로벌 공급 부족 상태에 있다라고 본다면 앞서 말씀드렸던 실업률이 이전 사례처럼 급등할 가능성도 낮아 보이고 금융위기로 발전할 가능성도 아직까지는 희박해 보이고, 동시에 글로벌 공급 과잉도 아니었다라고 본다면 지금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수요를 훼손했기 때문에 경기 침체는 피할 수 없다고 보더라도 그 경기 침체가 정도가 심하지 않은 연착륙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게 저는 맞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다면 사실 이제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의 움직임을만 놓고 보자면 그 미국의 고용지표가 발표됐지 않습니까?
네.
생각보다 이제 여전히 탄탄한 이제 고용 상황, 실업률 기준으로 봤을 때 여전히 미국의 고용은 탄탄하다는 점을 보여주면서 동시에 임금 상승률이 생각보다 컨센서스 대비 낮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장이 환호를 했는데요.
예.
이렇게 되면 사실 어떻게 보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제일 좋은 결과가 이제 고용은 고용대로 탄탄한데 물가는 연준의 기대대로 잡히는, 그래서 예상보다 연준의 긴축이 좀 더 감속이 되거나 금리 상당히 낮춰질 수 있겠다라는 이런 기대감 덕분인 것 같은데, 어, 지난주 금요일만 하루만 놓고 보자면 일단 시장의 반응은 이런 식으로 해석이 나오는데, 그 향후 뭐 움직임에 대해서 또 이사님께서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음. 어, 우선 지난주 금요일에 있었던 건 저는 단순히 고용지표만 봤다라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아, 지난주 금요일 지수가 급등했던 배경에는 고용지표와 더불어서 그날 동시에 발표됐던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표가 급락했던 결과가 합쳐진 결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왜냐하면 최근에 미국에서 고용시장과 관련해서 특히 임금 상승과 관련해서 가장 우려했었던 점들은 아 이거 서비스업으로 너무 광범위하게 임금 상승가 진행되고 있는 건 아니냐 하는 우려가 있었었거든요.
예. 음.
그런데 당초 오십오를 예상할 거라고 했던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수가 사실 급락을 해서 오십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예.
자, 이렇게 보면 시장에서는 아직까지 한 달만 놓고 봐서 섣부른 결론을 내기 어렵지만 현 상황에서 서비스업 지수가 이렇게 급락했던 거에 대해서 저를 비롯해서 생각보다 많은 학자분들은 야, 이거 그동안 있었던 서비스업과 관련된 보복 소비가 정점을 찍은 게 아니겠느냐.
네.
그러면 이게 굉장히 소비가 뜨거웠던 게 아니라 일시적인 보복 소비였다라면, 그리고 그게 저희들 전망처럼 혹시 이 보복 소비가 마무리되어 간다라면 유의미하게 그동안 많이 올랐었던 서비스업 부분의 임금도 진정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이것이 최근에 발표됐었던 미국의 고용시장, 즉 시간당 임금 상승률이 영 점 삼 퍼센트로 나왔는데 그 이후에 추가로 낮아질 어떤 그런 기대, 이런 것들이 형성될 수 있다라고 본다라면 당연히 이렇게 됐을 경우 연준이 긴축을 하더라도 우리가 우려했던 것만큼 하지 않을 가능성과 연결될 수 있고, 이렇게 볼 수 있다라면 시장에는 여전히 우호적인 변수로 작용할 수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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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제 연준의 입장에서 데이터에 의존한 좀 이제 정책 수단을 펼치겠다고 여러 차례 공언한 바 있는 만큼, 사실 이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단 한 번의 이런 지표 발표만으로는 이제 확신하기 어렵겠지만, 연준이 만약 예상대로 기대대로 이제 서비스업도 이제 미국의 서비스업 기준으로 생각보다 이런 보복 소비가 약하고 또 서비스업 발 임금 상승세가 좀 많이 진정이 된다면, 어, 사실 연초부터 연준이 강조했던 올해 안에 금리 인하 없어, 이런 강경한 메시지에서 좀 많이 후퇴하는 그런 그 기조의 피봇을 향한 좀 그런 분위기 변화도 좀 그 기다리는 게 좀 그럼 상책일까요?
음. 음. 뭐 사실 너무 섣부르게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게, 연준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시장에 기대를 주지 않으려는 모습들을 많이 보입니다. 아, 지난 보셨겠지만 의사록을 보시면 열아홉 분의 연준 위원들이 이구동성으로 이천이십삼 년, 즉 올해 금리 인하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죠.
예.
그런데 이거를 곧이곧대로 믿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던 최근에 미국의 엄청난 경제학회에서 거기서 하버드대를 비롯한 세계 석학분들이 경기 전망을 했었을 때 그 경기 전망이 그분들조차도 굉장히 의견이 많이 나뉘었거든요.
네.
그러면 이 석학들 분들은 연준의 위원분들도 훨씬 더 뛰어난 분들이지 않습니까? 또는 비슷하거나.
네.
그런데 이분들조차도 의견이 그렇게 나뉘는데 연준의 의견이 제가 볼 때 한 목소리였다. 조금 좀 이해하기는 어렵죠.
예.
그거는 그만큼 연준이 현 상황에서 시장에 어설픈 기대는 주지 않으려는 의지를 담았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아마 속으로는 이 정도 되면 금리를 인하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 생각을 먼저 비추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올해 꼭 진짜 안 한다. 그건 정말 알 수는 없습니다.
네.
그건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정말 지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올해 안 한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고, 다만 지표에 따라서 하긴 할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준 입장에서는 당장은, 당장 이미 임금이 잡혀가는 첫 단계라고 놓고 본다면 오히려 일부러 매인 것처럼 시장의 bluffing, 즉 가짜 이렇게 해서 또 통해서 시장의 어떤 그 기대 인플레이션을 꺾으려는 의지를 계속 보여주지 않을까.
네. 네.
그러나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걸 있는 그대로는 다 믿을 필요는 없다.
네.
맞서란 얘기는 아니고요.
음.
어차피 이분들도 계속 지표가 바뀌면 생각이 바뀔 거니까 우리도 좀 더 유연하게, 또 연준도 향후에 지표에 따라서 유연할 수 있음에 대해서 우리가 공감하고 거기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겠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결국 시장에 잘못된 신호를 주지 않기 위한 이런 연준의 배경을 이해하면서 너무 그냥 백 퍼센트 그냥 그대로 연준에 그냥 복종하기보다는 그냥 예, 유연하게 정말 퇴로를 열어두고 대응을 좀 하시라 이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럴 필요는 없겠지요. 네. 이제.